핵심은 가격을 따지기 전에 먼저 계약을 제대로 이행할 능력이 있는가, 이걸 보겠다는 거죠. 공공시설물의 품질 그리고 안전, 이게 최우선이니까요.
그런데 이게 단순한 서류 절차는 아닌 것 같아요. 들어보면.
그렇죠. 그 이상입니다. 정부가 어떤 기업을 아, 이 기업은 믿을 만하다 이렇게 보는지 그 기준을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신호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게 기업의 장기적인 사업 전략이나 기술 개발 투자 방향, 심지어 좋은 인력을 어떻게 확보할 건지 이런 계획에도 영향을 미치는 거죠. 상당히 정교하게 만든 산업정책 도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기업들한테 좋은 실적 관리하고 기술력 키우고 또 재무적으로도 튼튼하게 유지하고 좋은 평판 쌓으라고 이렇게 유도하는 거군요.
네, 바로 그겁니다. 그리고 이 피큐 제도는 당연히 법적인 근거 위에서 돌아갑니다. 큰 틀은 국가계약법령에서 정하고 있어요. 뭐 시행령 제십삼 조 같은 데서 피큐 의무화를 명시하고 있죠.
네.
근데 사실 기업들이 진짜 주목해야 하는 건 그 아래 규정들입니다. 특히 조달청에서 내놓는 입찰 참가 자격 사전심사 세부 기준, 이게 제일 중요해요. 여기에 실제 심사 항목이 뭐고, 배점은 어떻고, 점수는 어떻게 계산하는지 이런 실무적인 내용이 다 담겨 있거든요.
아, 법은 큰 틀을 잡고 실제 운영은 조달청 세부 기준에서 정하는 거군요.
상위 법령은 좀 안정적이지만 이 세부 기준은 정부 정책 방향에 따라서 비교적 좀 유연하게 바뀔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요즘 일자리 창출 중요하게 생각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 법 개정 없이도 이 세부 기준만 고쳐서 신인도 평가에 관련 가점을 추가할 수 있는 거죠.
그렇군요. 그럼 법의 큰 그림도 알아야 하지만 조달청 세부 기준 바뀌는 걸 계속 따라가야겠네요. 진짜 실무에서는.
네, 그게 실질적인 대응 전략의 핵심입니다. 꾸준히 모니터링해야죠.
그럼 어떤 공사들이 이 피큐 심사 대상이 되는 건가요? 모든 공공공사가 다 이걸 하는 건 아니죠?
네, 아닙니다. 주로 규모가 크거나 아니면 기술적으로 좀 복잡한 공사들이 대상이에요. 금액으로 보면 보통 추정 가격이 한 이백억 원 또는 삼백억 원 이상 되는 대형 공사에 적용됩니다. 예전엔 백억 기준이었는데 이게 좀 올라갔어요.
아, 규모가 꽤 커야 하는군요.
네, 그리고 특정 종류의 공사들이 좀 지정되는 편이에요. 예를 들면 아주 긴 교량이나 터널, 댐, 공항, 항만, 철도, 지하철 같은 거요. 중요한 사회 기반 시설들이죠. 또 발전소나 대규모 폐수처리장 같은 에너지나 환경시설, 아니면 연면적이 아주 넓은 공공청사 같은 건물도 해당될 수 있고요.
시공뿐만 아니라 다른 분야도 해당되나요?
네, 이런 시공 외에도 설계나 감리, 또 건설사업관리 씨엠이라고 하죠. 이런 고가의 기술 용역에도 건설기술진흥법 같은 법에 따라서 비슷한 방식의 사업수행 능력평가, 즉 피큐가 적용됩니다. 특히 이제 조경 관련해서는 대규모 공원 조성이라 생태 복원 같은 복합적인 프로젝트도 일정 규모 이상이면 당연히 피큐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정부가 이런 특정 공사들에 피큐를 딱 적용하는 건 그만큼 아, 이거 정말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한다는 뜻이겠네요.
정확하십니다. 피큐 대상 공사 목록을 보면요. 이건 사실상 정부가 이것들은 국가 운영에 꼭 필요하다고 여기는 핵심 인프라 리스트나 마찬가지예요.
음, 핵심 인프라.
네.
공항, 댐, 지하철 이런 시설들 하나같이 기술적으로 굉장히 복잡하고 돈도 엄청나게 들어가잖아요. 만약 이런 공사가 잘못되면 그 사회적인 파급 효과가 어마어마하고 또 국민 안전에도 바로 연결될 수 있고요.
그렇죠. 위험 부담이 크죠.
그래서 정부는 이런 핵심 시설 공사만큼은 가격 이야기하기 전에 계약 이행 능력이 확실한지부터 보자. 이런 강한 메시지를 피큐 제도를 통해 보내는 겁니다. 국가 차원에서 위험을 관리하는 아주 정교한 전략인 셈이죠.
그 결과로 좀 전문화된 시장이 형성되는 측면도 있겠네요. 아무나 못 들어오니까.
네, 맞아요. 결국 해당 분야에서 진짜 최고의 기술력하고 재무 안정성을 갖춘 기업들만 참여할 수 있는 그런 특화된 시장이 만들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 피큐 심사 과정이 관문 방식, 뭐 게이트웨이 방식이라고 들었는데요. 구체적으로는 어떻게 진행이 되는 건가요?
네, 크게 두 단계로 진행됩니다. 근데 중요한 건 첫 번째 관문을 통과해야만 두 번째 단계 평가를 받을 자격이 생긴다는 거예요. 순차적이죠.
아, 일 단계 통과 못하면 그냥 끝이군요.
그렇죠. 일 단계는 경영상태 부문 평가인데 이건 점수를 매기는 게 아니라 패스냐 페일이냐, 통과 아니면 탈락, 이것만 결정해요.
목적이 뭔가요? 이 일 단계는?
간단합니다. 기술력이 아무리 좋아도 재무적으로 너무 불안해서 공사하다가 문제 생길 것 같은 기업은 미리 걸러내자는 거죠. 최소한의 재무 안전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평가는 뭘로 하나요?
거의 전적으로 공인된 신용평가 기관에서 받은 기업 신용평가 등급, 이걸로 합니다. 발주 기관이 공고할 때 회사채 기준 비비 플러스 이상 이런 식으로 최소 등급을 딱 정해놔요. 여기에 미달하면 다른 거 볼 것도 없이 그냥 바로 탈락입니다. 기술력이 아무리 좋아도 소용없어요.
와, 신용등급 하나 때문에 첫 관문에서 그냥 떨어질 수도 있다니 기업 입장에서는 정말 중요하게 관리해야겠네요.
바로 그겁니다. 그게 핵심이에요. 이 패스 페일 방식 때문에 기업의 신용등급은 그냥 재무지표가 아니라 뭐랄까 협상 불가능한 전략적 자산이 돼버린 거예요. 어떨 때는 특정 분야 기술력보다 이 신용등급 지키는 게 더 중요할 수도 있어요.
실제로 그런 경우가 있나요?
네, 있습니다. 세계적인 기술력을 가진 회사라도 갑자기 경영이 좀 안 좋아져서 신용등급이 기준 밑으로 떨어지면 대형 공공공사 입찰 시장에서 그냥 배제될 수 있어요. 갑자기요. 이건 결국 씨에프오나 재무팀 역할이 단순히 돈 관리하는 걸 넘어서서 수주 자격을 지키는 최전선에 서게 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재무 전략이 곧 수주 전략이 되는 거군요.
그렇죠. 따라서 재무구조 건전하게 유지하고 신용평가 기관하고 관계 잘 맺는 거. 이게 이제 공공조달에 하려는 기업에게는 생존이 걸린 필수 경영 활동이 된 겁니다. 부채 관리, 투자 결정, 현금 흐름 예측 하나하나가 입찰 자격에 바로 영향을 미치니까요.
정말 중요한 포인트네요. 그럼 이 재무 관문을 무사히 통과한 기업들은 이 단계에서 뭘 평가받게 되나요?
이 단계가 이제 기술적 공사 이행 능력을 평가하는 본 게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점수제로 가요. 기업이 실제로 이 공사를 얼마나 잘 할 수 있는가, 그 전문 역량을 아주 정밀하게 평가하는 거죠.
항목들이 있겠죠?
네, 주요 평가 항목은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어요. 시공 경험, 기술 능력, 그리고 신인도입니다.
배점은 공사 종류나 발주 기간마다 조금씩 다르긴 한데 대략적으로 보면 시공 경험이 한 삼십 점에서 사십오 점, 기술 능력이 한 삼십오 점에서 사십오 점 정도 차지하고요. 신인도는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내외에서 가점이나 감점 요인으로 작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각 항목별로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 시공 경험은 뭘 보나요?
시공 경험은 말 그대로예요. 과거에 얼마나 비슷한 공사를 성공적으로 했는지를 보는 겁니다. 주로 최근 한 오 년에서 십 년 정도 실적을 보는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입찰 나온 공사랑 종류나 규모가 비슷한 동일 및 유사 공사 실적이에요. 이게 배점이 제일 높아요. 핵심이죠.
그것 말고 또 보는 게 있나요?
네, 여기에 더해서 해당 건설업 면허, 예를 들어 조경공사업 면허 내에서 수행한 전체 공사 실적 금액, 이걸 총괄 업종 실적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같이 평가합니다.
그럼 기술 능력은 어떤 면을 평가하는 건가요? 특히 조경 분야라면 어떤 기술력을 보여줘야 할까요?
기술 능력은 그 기업이 가지고 있는 기술 자원, 그리고 혁신 역량, 이런 걸 평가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해당 분야 전문 기술자, 특히 뭐 기술사 같은 고급 인력을 얼마나 데리고 있는지, 기술자 보유 현황, 또 이 기술자들이 해당 공사 관련 경력이 얼마나 되는지 이런 걸 봅니다.
조경이면 조경기술사가 중요하겠네요.
당연하죠. 조경 분야라면 조경기술사나 관련 분야 경력 많은 엔지니어 확보가 중요하겠죠. 그리고 또 매출액 대비 알앤디 투자 비율, 기술 개발 투자 비율 같은 걸 봐서 기술 혁신에 얼마나 투자하는지, 또 특허나 정부에서 지정한 신기술을 실제 공사에 얼마나 썼는지, 신기술 활용 실적 이런 것도 평가하고요.
조경 분야만의 특화된 기술 같은 것도 어필할 수 있겠군요.
그럼요. 예를 들어 뭐 생태복원 기술이라든지 스마트 공원 관리 기술, 아니면 좀 특수한 녹화 공법 같은 거. 이런 혁신 기술 개발하고 적용한 실적이 있으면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신인도 항목은 가점도 있고 감점도 있다고 하셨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이 해당되나요?
신인도는 일종의 사회적 평판 점수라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잘한 일에는 점수를 더 주고 잘못한 이력이 있으면 점수를 깎는 방식이죠. 정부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회적, 경제적 가치를 반영하는 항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가점 요인으로는 뭐 청년 고용 많이 했다든지 하는 일자리 창출 노력, 하도급 대금 제대로 지급하고 보증 잘 서주는 공정한 하도급 관계 구축, 건설 현장 안전관리 잘해서 우수 평가받은 거, 환경 법규 잘 지킨 거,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고요. 반대로 감점 요인은 입찰담합 같은 불공정 행위로 제재받은 이력, 현장에서 중대재해 발생한 거, 임금 체불한 거, 환경 법규 위반한 거, 이런 것들이 해당됩니다.
아, 이 신인도 항목이 단순히 점수만 더하고 빼는 게 아니라 정부 정책을 유도하는 역할도 하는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아주 중요한 포인트예요. 신인도 항목 덕분에 피큐 제도가 단순히 기술이나 재무 능력만 보는 걸 넘어서서 정부의 정책 목표 달성을 위한 강력한 유인책으로 활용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주실 수 있나요?
만약 정부가 일자리 창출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한다. 그러면 피큐 신인도 평가에서 고용 창출 잘하는 기업한테 높은 가점을 주는 거예요.
그럼 기업 입장에서는 당장 이 프로젝트에 필요한 사람 말고도 다음번 수주 경쟁에서 유리해지려고 추가로 고용을 더 할 수도 있겠죠. 자발적인 고용 확대를 유도하는 거죠.
다른 정책들도 마찬가지겠네요. 공정거래나 중소기업 상생 같은 거요.
네, 맞습니다. 공정거래 질서 확립, 중소기업과의 상생, 안전문화 정착 같은 다른 정책 목표들도 다 이런 방식으로 피큐를 통해서 장려하거나 또는 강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성공적인 피큐 통과를 위해서는 시공 능력뿐만 아니라 건실한 이에스지 경영, 즉 환경 E, 사회 S, 지배구조 G 측면에서의 노력, 그리고 준법 경영 체계를 갖추는 게 필수가 된 시대예요.
특히 경쟁이 치열하면 이 신인도 점수 일, 이 점이 중요하겠어요.
그럼요. 당락을 결정짓는 결정적인 변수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이 복잡해 보이는 피큐 심사, 실제 절차는 어떻게 진행되나요? 기업 입장에서의 흐름을 좀 설명해 주시죠.
네, 크게 네 단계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우선 발주기관이 피큐 심사 기준을 포함해서 입찰 공고를 내죠. 그럼 참여하고 싶은 기업들은 공고에서 요구하는 서류들, 예를 들면 뭐 시공실적 증명서, 재무제표, 기술자 보유 현황, 신용평가 등급 확인서 같은 것들을 준비해서 정해진 기한 안에 신청을 해야 합니다.
기한은 보통 얼마나 주나요?
보통 입찰 공고 열람 기간 끝나고 나서 한 십 일 정도, 그 정도 신청 기간을 줍니다.
신청 접수가 끝나면 바로 심사에 들어가나요?
네, 발주기관이 제출된 서류들을 가지고 본격적으로 심사를 진행합니다. 이때 상당 부분은 국가종합 전자조달 시스템, 바로 나라장터 지투비를 통해서 전자적으로 처리돼요.
아, 시스템으로 많이 하는군요.
네, 건설 관련 협회나 신용평가기관 같은 외부기관에 등록된 기업 정보들이 시스템에 다 연동돼서 활용되는 거죠. 심사 방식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 단계 경영상태 패스 페일 평가 먼저 하고 여기서 통과한 기업들을 대상으로 이 단계 기술적 공사 이행 능력 점수를 계산합니다. 심사 결과는 어떻게 알 수 있고 혹시 결과에 동의 못하면 어떻게 하죠?
심사가 끝나면 발주기관은 신청한 모든 업체에게 개별적으로 결과를 통보해주고요. 피큐를 통과한 입찰 적격자 명단을 공지합니다. 만약에 결과에 좀 이의가 있거나 궁금한 점이 있는 탈락업체는 정해진 기간 안에 발주기관에 이의를 제기하거나 평가 결과에 대해 설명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그 절차까지 끝나면요?
네, 그 절차까지 다 마무리되면 마지막으로 피큐를 통과한 적격 업체들만 최종 가격 입찰에 참여할 자격을 얻게 됩니다. 그 후에 뭐 현장 설명회 같은 걸 거쳐서 가격 입찰서를 제출하고 최종 낙찰자는 이 적격 업체들 중에서 예정 가격 대비 최저가를 썼거나 아니면 종합심사 낙찰제 같은 해당 공사에 적용되는 방식에 따라 선정되는 거죠.
나라장터 시스템을 통해서 많은 부분이 전자적으로 처리된다는 점이 좀 인상적인데요. 이게 기업들의 입찰 준비 방식에도 영향을 좀 미쳤을 것 같아요.
아, 이건 상당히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예전에는 입찰 공고 나면 그때부터 막 부랴부랴 관련 서류 준비하고 그랬잖아요.
네, 그랬겠죠.
근데 이제는 기업의 피큐 관련 자격 요건, 이걸 뭐랄까? 디지털 자격 프로필이라고 부를 수 있을 텐데 이걸 평상시에 계속 관리해야 하는 시대로 바뀐 겁니다.
왜 그렇게 된 거죠? 데이터 때문인가요?
네, 맞아요. 왜냐하면 피큐 평가의 상당 부분이 나라장터 시스템에 연결된 건설협회, 신용정보회사, 기술인협회 같은 외부기관 데이터베이스에 의존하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서 우리 회사의 최근 시공 실적이나 기술인 인력 변동사항, 재무상태 변화 같은 것들이요.
해당 원청기관 디비에 실시간으로 정확하게 업데이트되어 있어야만 피큐 심사 때 불이익을 안 받아요.
어, 만약에 그쪽 정보가 잘못돼 있으면 우리